여러분 안녕하세요. 푸트맥스 신발 홍재입니다. 오늘은 책 이야기 할까요? 신발 이야기 할까요? 네, 오늘 체조 얘기하죠. 아침 체조. 제가 아침에 하는 건데 아침에 깨면 왠지 찌뿌다 하잖아요. 근데 저는 아침에 어떻게 일어나냐면은 우선 기지개를 쫙 펴요. 기지개를 쫙 펴고 내리고 그냥 들어오는 상태에서 들어오는 상태에서 기지개 두 팔 두 다리를 쫙 뻗어요. 한 두어 번 합니다. 그 다음에 뭘 하냐면 손을 배에다 놓고 윗몸 일으키게 해요. 근데 다 일어난 게 아니라 한 삼십 도 정도만 이렇게, 삼십 도 정도만 이렇게 하고 쫙 펴고 이렇게 한 삼십 도 정도 하고 쫙 펴고 한 스무 번 합니다. 스무 번 하면요, 어, 진짜 몸이 아주 개운해지면서 이렇게 근육 관절이 다 풀린 것 같고 그래요. 마치 일어난 지 꽤 오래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왜 그러느냐? 우선 기지개는 뭐예요? 밤사이 위축되었던, 긴장되었던, 경직되었던 근육과 관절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삼십 도 이렇게 윗몸 일으키게 하는 거, 이때 허리를 쓰거나 그러는 게 아니고 그냥 요, 요 상체, 상체 부분만 이렇게 해서 삼십 도 정도 이렇게 올라갔다 잠깐 있다 내려오고 올라갔다 잠깐 있다 내려오고 요걸 한 스무 번 정도 하는 거예요. 기지개 펴고 운동, 어, 윗몸 일으키기 살짝 하고 기지개 펴고 윗몸 일으키기 이렇게 하고 한 스무 번 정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삼, 삼십 도 윗몸 일으키기 하는 것은 무슨 효과가 있느냐? 디스크 환자들, 디스크가 있는 분들, 좌골신경통이 있는 분들, 그리고 척추 압박감이 있는 분들, 그리고 발에 부분적인 신경마비가 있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요렇게죠. 이렇게 해서 깨면은 한 이십, 막 삼십 도 윗몸 일으키기 하면요, 온몸의 신경을 깨우는 거예요. 밤사이 잠들었던 온, 온몸의 신경을 깨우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어나면서 그 허리가 좀 아, 아픈 분들, 이런 분들은 저도 이제 어, 어, 디스크가 좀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는 게 아주 개운해요. 개운해요. 신경을 또 온몸의 신경을 다 깨우는 체조입니다. 이게 누가 그랬어요? 김세현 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교재 이백사십구 페이지에 있는 체조입니다. 저는 아침마다 하는데 어, 정말 이게 그 몸을 굉장히 개운하게 합니다. 다른 것들보다도, 다른 것들보다 굉장히 개운하게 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그 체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 ksns 정말 훌륭한 대체 의학입니다. 여러분 많이 공부하시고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